네, 여러분들, 대요리입니다. 네, 여러분 저번 이제 폐허 영상을 또 올렸었는데요. 그때 이제 난이도 관련해가지고 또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증표가 이제 사람들이 좀 쓰기 어려운 증표들이 많다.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캐릭터가 한정된 접대 증표가 너무 많다. 그래서 범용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 그 여러분들 혹시 모를 수도 있긴 한데 그 어떤 캐릭에서도 이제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개꿀 증표가 하나 있습니다. 예, 이게 그 황금 증표가 아니라 정교한 증표긴 한데 성능으로 따지면은 사실상 황금이 다 될 바가 없어. 근데 어떤 조합에 쓰든 쓸 수가 있어요. 이게 효과가 뭐냐면 이제 피를 1초마다 피를 회복하는데 피를 6번 회복할 때마다 600%의 전도 피해를 입히거든요. 근데 이게 범위야. 범위 댐지로 입혀가지고 이 보통 이제 힐러들 같은 경우에는 이 힐러들 협주나 고명 그 해방을 채우다가 이제 중간에 현타 타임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약간 좀 그 딜 로스를 좀 줄여주면서 현타도 없애주고 약간 짤딜도 박아주면서 이제 약간 잡몹들도 제거해줄 수 있는 아주 그냥 다방면에서 이게 미인인 개씹사기 증표거든요. 이것만 끼더라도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은 그 점수 한 1000점은 올릴 수 있습니다. 구라 안 치고 레알로다가. 물론 접대 캐릭 있으면은 접대 증표 박는 게 좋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접대가 없는, 그러니까 접대 캐릭이 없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낄 수 있는 게 없거든. 상리오 없으면 이거 못 끼고, 브렌트 없으면 이거 못 쓰고, 뭐 금이 있으면 쓸 수 있겠지만은 펩이 없으면 이걸 못 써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자기 조합에 맞춰서 증표를 못 끼는 사람들한테 이제 무조건 이 약탈자 선장의 인장을 약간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사기인지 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지 자연의 치유의 손길. 화려하게. 소통할 시간이야.
자, 시청자 한 분 좀 이제 대리를 또 들어왔는데, 이분은 스펙이 거의 다 명전입니다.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약탈자, 자, 선장의 인장, 딱 껴준 다음에, 자, 아까처럼 똑같이, 자, 이분은 심지어 벨리나도 그거거든. 벨리나 영돌인가? 일돌인가? 그 다음에 로코코 구름이지. 로코코 구름이라 저는 장막이거든요. 자, 이분은 기염이 또 없기 때문에 후반부를 음림, 상류 음림 파순 이렇게 딱 갑시다. 브렌트도 없기 때문에. 자, 5500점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4500점까지만 하세요.
햇빛의 자연의 법칙 화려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스펙을 안 맞추면 안 하는 거죠.
받아라. 더 말해. 지금 분위기를 띄워줘. 새롭게 싹 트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조합에서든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라 내가 캐릭을 잘 키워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에 큰 차이점이어서, 내가 지금 끼고 있는 이 약탈 학살자는 그냥 피만 차도 그 광역 600 데미지 들어가잖아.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놀아볼까?
그 차이예요.
자연의 법 치유의 손길.
아, 힘내, 힘내. 받아라. 더 많이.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분위기를 띄워줘.
잿더미에서 피어나.
카멜리아 치약 21, 21, 치약 11, 치약 7. 페어는 치약 91이 훨씬 낫습니다. 예.
피어라, 동백! 거짓말쟁이는 동백의 자양분으로 사라져!
지금 치약 증표가 사라져가지고 여러분들이 카멜리아로 먼저 페어 보시려면은 치약 끼시는 게 훨씬 나아요.
만개! 만발의 보여. 햇빛의 선물! 화려하게. 받아라. 더 많이 소통할 시간이야. 아이. 분위기를 띄워줘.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어딜 가려고? 춤을 더 춰야지! 생기, 흡수!
크리 안 터지면은 큰일 나거든요.
화려하게.
놀아볼까?
자연의 만물의 기운! 화려하게. 제가 있는 곳이. 받아라. 더 많이. 분위기를 띄워줘.
잿더미에서 피어나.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관통! 피어라, 동백! 넝쿨!
나랑 그냥 안 한다.
신속하게 봐줄 필요 없어. 잘 보라고. 별거 아니야.
변수 제거! 만물의 본질이요. 약점 발견!
처리할게요. 인력. 아, 참. 굴복하지 않아.
이거가 당연히 느껴지죠?
떨어지지. 이제 끝낼 시간이야. 별거 아니야.
변수 제거! 야! 경계하세요. 쏟아지는 물결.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처리할게요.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떨어지지. 현상 커튼 코리아. 내 앞에서 사라져. 별거 아니야.
변수 제거. 조건 충족. 끝없는 진리야. 물질 재구성. 물질 재구성.
처리할게요. 나아진 인력. 은하의 조율.
떨어지지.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가까이 오지 마. 별거 아니야.
변수 제거. 재생. 만물의 본질이야. 약점 발견.
했다. 씨. <laughs> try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위쪽에 이거 쓰는 것보다 아래쪽에 그냥 이거 약탈자 쓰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캐릭터 스펙을 맞춰서 이제 고점을 뽑아내는 건데, 이거는 그냥 어느 조합이든 그냥 혼자서 단일로 효과를 뽑아낼 수 있으니까, 이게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쓰지 마세요. 이거 쓰지 마세요. 심지어 고점 뽑을 수 있는 것들도 그냥 이거 쓰면은 이게 잡목까지 잡아줘가지고 더 좋아. 광역 600댐인데. 이번 페어도 좀 많이 어렵네요. 그냥, 이거 끼고, 에이, 이거 꿀인 거 여러분들 아셨죠? 이거 끼고 그냥 4,500점만, 날먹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아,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따르라.
변수 제거. 만물의 본질이야. 약점 발견. 하! 물질 재구성. 헛! 자. 혀! 효율 증가.
처리할게요. 괜찮아요. 인력. 굴복하지 않아.
떨어지지. 내 앞에서 현상 커튼 코리아.
변수 제거! 쏟아지는 물결이야. 물질 재구성! 야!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야! 야! 물질 재구성!
마음의 시작. 입력. 새롭게 탄생하리.
떨어지지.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따르라.
변수 제거! 끝없는 진리야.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계약의 종결. 입력. 은하의 조율.
떨어지지. 잘 보라고.
변수 제거! 만물의 본질이야. 물질 재구성!
아, 니차 3번쯤 안 될 것 같은데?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나만의 약속. 입력. 굴복하지 않아.
떨어지지. 이제 끝낼 시간이야.
변수 제거! 쏟아지는 물결이야.
되냐? 아, 됐다. 아, 씨, 진짜. 봤죠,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지금 이 시청자분 계정으로 4,500점 진짜 힘들어. 이거 진짜 이것 때문에 깬 거야. 봤어. 여러분들 봐도 느껴질 거야. 이거 딜이 몇 번이 바뀌는지. 이거 뭐냐, 10번만 바뀌어도 6000%예요. 계수. 전도 저항 감안해도 이게 무조건 14기야. 여러분들 이번 페어 진짜 <laughs> 그냥 이거 무조건 이거 드세요. 진짜. 아, 나 진짜 힘들어. 뒤지는 줄 알았네.
Missing someone.